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그 네 가지 뉴스를 좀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 기업은 플러그 파워입니다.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주의사항 한번 읽고 넘어갈게요. 본 영상은 투자 권유 목적이 아니며 정보 제공을 위한 것입니다. 영상에서 언급되는 모든 분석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실제 투자 손실이나 이익에 대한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12월 17일 날 나왔던 플러그파워 뉴스인데요. 이 플러그 파워가 아프리카 처음으로 완전히 그 수직 통합된, 수직 통합은 아니죠. 완전히 통합된 green hydrogen facility 전해조를 설치를 했더라. 나미비아에서 설치를 했습니다. 이거 한번 기사를 좀 보면 규모는 5메가와트짜리를 성공적으로 설치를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9월에 열었는데 12월에 이제 완전히 성공적으로 설치가 됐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프리카 나미비아를 첫 번째로 시작을 해서 아프리카 그 주변국들의 좀 이제 그 시장을 좀 가져갈 수 있기를 기대를 좀 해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 미국이죠. 대서양 건너서 아프리카 대륙으로 오면 바로 여기가 나미비아예요. 나미비아 주변에 아프리카 관련 아프리카 그 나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나미비아를 기점으로 해서 많은 나라에 좀 그 플러그 파워의 전해조가 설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폴란드 쪽에 설치가 되었던 5메가와트짜리 전해조 사진을 보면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 되게 작아요. 작은데 어쨌든 요거 그래도 의미 있지 않습니까? 아프리카 처음으로 들어간 거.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확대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젠에코라고 하는 electrolyzer가 지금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고 하니 포르투갈, 스페인, 영국, 덴마크와 프랑스, 미국, 그 다음에 이번에 나미비아 쪽에 설치가 됐더라. 규모는 대략 이런데, 자, 2025년도 1월, 그 다음에 6월 달에 설치됐던 게 3기가와트랑 2기가와트 설치된 건 아니죠. 이제 앞으로 지을 텐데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5메가와트짜리에 비하면 거의 얘는 2000메가와트고 얘는 3000메가와트니까 사실 뭐 이렇게 자잘자잘한 계약을 잘 수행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이렇게 호주, 우즈베키스탄 요런 것들, 큼직한 것들을 잘 성실하게 이행을 해야, 안 그래도 지금 현재 플러그 파워가 돈이 없어서 힘든데 앞으로 조금 더 살아남을 수 있을 확률이 더 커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은 굉장히 많다라는 것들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미비아를 시작으로 아프리카 전역에 전해조를 좀 설치할 수 있는 계기가 됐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이 이거였고요. 두 번째 플러그파워 소식은 이 스케줄 14A라는 게 나왔습니다. 요게 지금 그 주주총회에 앞서서 이 안건 세 가지를 지금 얘기를 하는 최종 이제 보고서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proxy statement, 그러니까 이거 한글로 뭐라고 그래야 되지? 어쨌든 요거 안건 세 개를 좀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그 플러그 파워가 뭘 하려고 하느냐? 첫 번째 proposal은 뭡니까? 제안 첫 번째 거. 우리가 주식을 좀 발행을 하고 주식 역분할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정관을 좀 개정해야 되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찬성을 해줘 라는 게 첫 번째 proposal이었고요. Second proposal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보통주가 15억 주가 있는데 30억 주로 좀 증가를 할 수 있게 정관을 개정하고 싶은데 요거 좀 찬성을 해줘. 결국은 뭡니까? 찬성하게 되면 얘들 추가 주식 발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죠. 주식을 발행하는 이유는 당연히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게 두 번째 거였고요. 세 번째가 만약에 우리가 30억 주로 변경을 하고 싶은데 야, 이거 찬성표가 부족할 경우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특별 주주총회를 연기하고 연장할 수 있게끔 너희들이 찬성을 좀 해주지 않겠니? 그러게 이게 이렇게 해서 proposal 1, 2, 3였고요. 이거 다 안 됐다. 그럼 plan B가 뭡니까? 우리 만약에 15억 주에서 30억 주로 지금 우리 주식 늘리는 거 안 되면 우리 reverse stock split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plan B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추가 주식을 발행하는 거 아니면 역분할해서 주가를 조금 주식을 올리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종착지는 뭐다? 주식을 발행해서 돈을 더 확보를 하겠다라는 게 지금 플러그 파워가 가지고 있는 생각인 것 같은데 어쨌든 요거에 대한 뉴스가 공시가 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정리를 했어요. 자, 그러면 플러그 파워는 요 정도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다음 기업 볼게요. 루미나가 굉장히 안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 이걸 보면 자, 12월 15일 날 나왔습니다. 루미나가 자발적으로 챕터 11, 우리 지금 이제 파산할 건데 우리가 가진 자산들 좀 매각을 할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Value Maximizing Sales Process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그런 자산들을 최대한 좀 잘 인정을 받아서 판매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12월 15일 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 뭘 팔 거냐? 두 가지를 팔 거예요. 야, 여기 있네요. 루미나의 라이다 사업부 및 반도체 자회사인 루미나 세미컨덕터스를 이제 지분을 매각을 할 겁니다. 이 루미나 세미컨덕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quantum, 여기 어디 있냐? 여기 밑에, 예, 퀀텀 컴퓨팅이라는 회사가 전액 현금으로 110 million 달러를 주고 사기로 했습니다. 사기로 할 텐데 조금 더 좋은 조건이 나타나면 조금 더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다면 그쪽에다가 팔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플러그 파워가 돈이 많지 않은데 요 110 million 달러 들어오면 요거로 회사 운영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플러그 파워에 지금 투자를 했던 담보부 채권자 중 1순위 First Lien Note Holder라고 하는 1순위 그 투자자들에게 이 돈을 줄 겁니다. 그래서 돈이 남으면 second lien한테 줄 거고요. 그래서 무담보 채권자, 뭐 우선주, 보통주 이렇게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 사람 주고 돈이 남으면 밑으로 가는데 우리가 보통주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돈 줄 거 다 주고 남으면 우리한테 이제 주겠다라는 건데 우리는 못 받을 확률이 99.9%다. 우리한테까지 돈 안 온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법적으로 이제 루미나는 이제 파산 신청을 밟고 있더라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폴 리치라고 하는 이 CEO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 우리가 과거 6개월 동안 굉장히 좀 이제 돈도 아껴 쓰려고 해가지고 이제 over the 이제 뭐 operational discipline, 그러니까 규율에 맞춰서 돈을 쓰고 우리가 돈 나가는 거 좀 간소화해가지고 최대한 지출을 줄여봤는데 쉽지가 않았다. 우리 지금 뭐 challenge 굉장히 좀 어려운 시기를 겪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사회가 지금 이제 우리가 더 앞으로 나아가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자산을 팔기로 이사회에서 결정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우리가 같은 quality, 믿을 수 있는 품질 서비스를 제공을 계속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얘네들 볼보랑도 지금 계약이 깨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뉴스 나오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0.60달러여서 얘들 뭐 조금 뭐 1달러 위로 올라올 것 같지는 않은데 요 174.473%가 올라갔던 거는 뭐랄까요? 그냥 좀 이렇게 올라왔던 뭐 dead cat bounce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이건 의미 없는 bounce였다. 또 올라가진 못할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루미나. 네. 자, 그러면 이것도 좀 정리를 하고요. 자, 인튜이티브 머신, 굉장히 재밌는 뉴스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좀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AFRL은 뭐냐면요. Air Force Research Lab이에요. 그러니까 공군 연구소에서 8.2 million 달러를 더 주고 계약을 연장을 했습니다. 연장을 했는데 이거 어떤 걸 연장을 했냐면요. In-Space Nuclear Power Technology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주에서 핵발전하겠다, 뭐 원자로 하겠다, 뭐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겠는데 요거 한번 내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new funding 돈 들어왔습니다. 8.2 million 달러가 들어왔는데 자, 이게 지금 여기 지금 밑에 써놨죠. 이 무슨 계약이냐? 이 스타트라고 하는 약어가 있는데 이거 참 잘 만들었어요. 한번 읽어보면, 자, 스털링 테크놀로지입니다. 스털링 엔진을 이용한, 엔진 기술을 이용한 Space Research Experiment예요. 그러니까 우주에서 스털링 엔진을 가지고 우리가 좀 실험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게 스타트라고 하는 이제 이 프로젝트인데, 자, 그럼 이 사업을 왜 하는 거냐? 얘들 종국에는 지금 달에 가서 이제 전기를 발생을 이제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에너지원을 만들기 위해서 이 스털링 엔진을 얘네들이 인튜이티브 머신이 만들고 있는데, 그 이유는 간단하죠. 겨울에 밤이 되면 너무 추워요. 화씨로 마이너스 200 화씨까지 내려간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런 밤이 2주 동안 계속되니까 뭔가 좀 안정적인 전원이 필요한데 이거 스털링 엔진으로 써보자라는 거죠. 여기 지금 보시면 뭐 스털링 엔진 얘기 이제 나오는데 간단한 모식도입니다. 이 스털링 엔진 말씀을 좀 드리면 여기 지금 빨간색이 뜨거운 곳이고요. 이 차가운 곳이, 이 파란색이 콜드, 차가운 곳인데, 자, 어떤 열원에 의해서, 열원은 이제 우리가 공기가 팽창이 되죠. 이 추를 올립니다. 올리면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이 실린더가 돌아가겠죠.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면 요 또 차가운 공기 때문에 이 추가 내려가요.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이 실린더가 돌아가고 여기서 동력이 생기는 겁니다. 이 동력이 생기게 하는 이 열원이 그럼 뭐냐? 우리가 봤을 때, 자, 여기 써놨죠. 플루토늄 238을 씁니다. 플루토늄 238은 핵분열을 하진 않고요. 알파 붕괴를 합니다. 그래서 이 플루토늄에서 알파 입자라고 하는, 이 알파 파티클이라고 하는 게 이제 튀어나옵니다. 이 튀어나온 이 알파 파티클이 어딘가에 부딪혀서 열을 방출을 합니다. 이 열이 모여서 이 스털링 엔진을 구동을 한다. 뭐 대략적으로 600도에서 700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게 만들려면 이 600도에서 700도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런 게 또 좀 safety measurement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요런 방식으로 지금 얘들이 스털링 엔진을 우주에서 이제 뭐랄까요, 좀 돌리려고 한다라는 게 이 스타트 프로젝트다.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플루토늄 238이 좋은 게 반감기가 87년 7년이 87.7년입니다. 그래서 꽤 오랜 기간 동안 이 플루토늄으로 이 스털링 엔진을 돌릴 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어디까지 왔냐면, 자, PDR 통과했다. Preliminary Design Review. 그러니까 예비 설계 검토가 9월 달에 통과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뭘 했냐면, 이거 지금 자체적으로 아마 한 것 같은데, 이 설계를 실제로 만들 수 있느냐, 우주 환경에서 이거 버틸 수 있느냐, 안전하냐, 신뢰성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 게 이 PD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PDR 다음으로 넘어야 하는 게 바로 나사의 Critical Design Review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CDR을 통과를 하게 된다. 나사의 CDR 통과하면 그 다음은 뭡니까? 최종적으로 이제 하드웨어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만들면 바로 얘네들 어디 간다? 일단은 국제우주정거장 가가지고 우주에서 한번 돌려본다. 이 스털링 엔진이 정말 잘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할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PDR 통과했고 CDR 가는데 여기서 대략적으로 뭐 하냐? 자, Thermal Design test 하고요. Reliability 얼마나 신뢰도 있느냐, 얼마나 열 설계 잘했느냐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플루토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안정성을 테스트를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달 착륙선이 IM3에서 노바 C라고 하는 게 이제 발사가 될 텐데, 이게 이제 달에 착륙을 할 때, 자빠졌네? 이거 어떻게, 이거 핵, 뭐야, 이 플루토늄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게 안정성, 이런 것들이 좀 또 이제 안정성이 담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테스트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실제적으로 달에 갔을 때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한 그런 이제 safety measure가 다 이제 계획이 되어 있어야 되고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느냐를 나사에서 최종적으로 검토를 하게 되는 게 바로 이 Critical Design Review다. 요거 앞으로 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만약에 처음으로 이제 국제우주정거장에 잘 가져갔다고 칩시다. 그래서 테스트가 잘 성공을 했어요. 야, 이거 플루토늄 굉장히 안정적으로 스털링 엔진을 돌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어떻게 예상을 해봅시다라는 거죠. 지금 2026년도에 IM3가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27년도에 IM4가 계획이 되어 있는데, 걔네들 얘는 어디 갑니까? 결국 달 간단 말이에요. 달에서 이제 이거 플루토늄 써가지고 스털링 엔진을 돌리는 거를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라고 좀 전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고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노바 C 이제 날리면서 루나 릴레이 5개 중에 첫 번째 거 날립니다. 요거 루나 릴레이 여러분들 기억 안 날 수도 있는데, 얘네들 지금 달에다가 5개의 인공위성을 띄운다고 이제 독점적으로 나사랑 계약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 계약 규모가 무려 4.82 billion 달러예요. 그래서 요거 5개 중에 첫 번째 게 IM3 미션에 날아갑니다. 달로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2027년도 예정인 IM4 미션에서 2개마저 또 올라갑니다. 달로 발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5개를 발사를 하는 게 이 NSNS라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좀 썼는데, 이게 이제 루나 릴레이 인공위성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달에서 나오는 인공위성 정보를 지구로까지 이제 데이터를 전송을 할 때 필요한 게 이 Lunar Relay Satellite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쨌든 이 스털링 엔진 잘 되면 IM3, IM4에 적용이 될 확률이 좀 있겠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흥미진진한 미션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기다렸던 게 뭡니까? 나사에서 최종 결정 발표한다고 했는데 이거 아직 안 난 것 같아요. Lunar Terrain Vehicle, 그러니까 월면차인데 지금 인튜이티브 머신이 굉장히 열심히 이제 월면차를 만들었는데 아직까지 발표가 안 난 것 같습니다. 제가 모르는 건지. 어쨌든 요거 뉴스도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인튜이티브 머신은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루나가 37%가 지금 올랐습니다. 주가가 꽤 많이 올랐죠. 요렇게 많이 올랐던 이유는 사실은 요런 이유 때문이에요. 12월 18일 날 트럼프가 Reshoring American Space Superiority라고 해가지고 앞으로 이제 우리 미국이 우주 개발하는 데 있어서 뭔가를 좀 하겠다라고 얘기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도 행정명령처럼 행정명령이었어요. 그래서 저번에 우리가 eVTOL, 뭐 조비라던가 아처 얘기하면서 이렇게 행정명령 발표를 하고 그 당시에 조비랑 아처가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그래서 어제 아마 이제 우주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올라갔을 겁니다. 그런 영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올라갔다가 좀 내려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이렇게 행정명령 나오고 이랬다고 막 무턱대고 사시지 말고 조금 좀 이제 차근차근 매수를 좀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인튜이티브 머신도 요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3AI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C3AI 뉴스가 나왔던 게 12월 11일인데 여기 보면 Achieve FedRAMP라고 나와 있죠. 이거 정부에서 이제 정부 기관들이 뭔가 이제 클라우드를 쓸 때 뭔가 안전한 클라우드가 어딨냐라고 했을 때 보통은 이제 미국에서 FedRAMP를 받은 그런 이제 플랫폼만 씁니다. 정부 기관들은. 그래서 그거 지금 땄다. 그거 FedRAMP 땄다라고 이제 C3AI가 얘기를 한 거예요. 요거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자, FedRAMP가 뭐냐? 자, 미국 정부 부처에서 약간 좀 민감하고 굉장히 좀 무거운, 그러니까 굉장히 heavy한 그런 데이터들을 업로드를 할 때, 뭔가 저장을 할 때 쓸 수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을 이제 FedRAMP로 이제 인증을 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3AI의 그런 클라우드를 우리가 믿고 사용해도 되겠느냐라는 고객들의 의문에 뭔가 이제 그런 회사 차원의 노력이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C3AI는 기존에 이미 국방부 쪽 정보를 취급할 수 있는 IL5, Impact Level 5와 Impact Level 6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요 국방부 이외의 연방기관, 뭐 예를 들어서 뭐 국세청이 될 수도 있고 보건부, 뭐 교통부, 뭐 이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들은 어떻게 정보를 이제 뭐 저장을 할 것인가라고 했을 때 이 FedRAMP가 있어야 얘들이랑 contact을 해서 뭔가 계약을 맺을 수 있는데, 어쨌든 요번에 FedRAMP를 취득을 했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 요거는 뭐냐면 C3AI가 기존의 국방부랑도 계약을 했지만 앞으로는 국방부 이외의 정부기관의 계약을 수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알겠지만 팔란티어에서도 FedStart라는 거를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FedRAMP를 받고 싶은 그런 민간 기업들이 팔란티어에 가서 이제 FedStart를 좀 배운 다음에 FedRAMP를 쉽게 받게끔 해주는 게 이제 팔란티어의 FedStart인데, 어쨌든 요거 지금 이제 C3AI가 FedRAMP를 받았더라, 인증을 받았더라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게 FedRAMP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꽤 있어요. 팔란티어도 있고요, 아마존도 있고요, 뭐 테슬콥, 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기업들도 이제 FedRAMP를 기존에 갖고 있었는데 여기에 더해서 C3AI도 FedRAMP 받았다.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도 사실은 주가는 재미가 없었죠. 그 이유가 사실 12월 달, 12월 3일 날 얘네들이 이제 그 quarterly 발표를 하고 나서 guidance를 정말 좀 암울하게 줬습니다. 일단 federal booking, 그러니까 주정부 관련해서 부킹은 이제 예약은 성장률이 89% 전년도 동기 대비 많이 늘어났어요. 좋은 거죠. 좋았는데 여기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매출 guidance를 줬는데요. 2026년도 guidance가 우리 지금 26% 정도 감소할 것 같아, 매출이라고 이 얘기를 한 거죠. 이거 굉장히 좀 안 좋죠. 왜냐면 얘네들이 2025년도에 389 million 달러의 매출을 찍었었는데 여기서 결국 최악의 경우 26% 매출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아무리 주정부 계약이 많고 뭐 민간 계약이 늘지언정 결국 이제 나중에 뚜껑을 딱 열었는데 돈을 못 벌었네 라고 얘기를 한다면 결국은 주가는 거기에 맞춰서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을 지금 반영을 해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좀 많이 내려가고 있는 상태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이런 이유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total revenue를 이제 100으로 했을 때 그 중에 86이 이제 구독에서 나오는 매출이었다라고 이제 2025년도 2분기에 얘기를 했었고요. 요번 분기에 얘기를 했던 거는 93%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에서 구독에서 발생을 하는 매출의 비중이 올라간다라는 건 사실 또 좋은 얘기죠. 왜냐하면 C3AI가 뭔가 계약을 하는데 단발성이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계약을 한다라는 건 이 말은 뭡니까? 좀 장기적으로 수입이, revenue가 들어올 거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 subscription 관련해서 revenue가 올라가는 거, 비율이 올라가는 거는 C3AI한테는 굉장히 좋은 신호였다라는 것도 여러분들께 좀 참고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2026년도 2분기가 왜 벌써 나왔지? 라고 했을 때 각 회사마다 이 fiscal year, 그러니까 회계 연도를 계산하는 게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 헷갈리지 말고요. 그냥 최근 분기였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도 있었고 나쁜 소식도 있어서 지금 주가는 그냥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3AI 주가는 13.77달러인데 guidance를 나쁘게 줘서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고 있더라. 뭐 다음 분기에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guidance를 좀 높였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때는 조금 본격적으로 주가가 반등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거까지는 조금 우리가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4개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기업 정리해서 돌아올 텐데, 뭐 오늘 제가 발표한 거에 뭐 추가적으로 첨언하실 게 있거나 아니면 좀 요청사항 이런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반영해서 영상 컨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요 정도로 줄이고 저는 다음 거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